안녕하세요, 손홍기입니다. 화분이 나왔어요. <laughs> 한 삼 주 넘게 걸린 것 같아요. 예, 막 비도 오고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요. 네. 음, 많이 별다르지 않아요. <laughs> 아, 제가 화분을, 어, 좀 투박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투박하게 하다 보면, 어, 제한이 많이 있어요. 예. 그리고 또, 음, 가볍게 만들려고 많이 밀기 때문에, 어, 작업량도 많고요. 이렇게 작은 것들은 또, 음, 좀 어렵죠. 예. 근데, 어, 이런 작은 화분이 다육이는 필요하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선물할 일도 있잖아요. 십이월은 선물을 많이 하는데, 음, 선물할 때는 좀 받침이 필요해요. 예. 그러면 훨씬 더 고급져 보이죠. <laughs> 화분이 더 살고요. 또 여기다 다육이가 더 들어가면 예쁘고요. 예. 그리고 정성, 이거 심어서 주면 정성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선물도 해보시고, 음, 창가에도 놓으시라고, 음, 어, 만든 화분. <laughs> 그렇지만 요것만 배송은 안 해드리고 세트 발송 시, 음, 세 개, 음, 세 개를 보내드릴 수 있어요. 네. <laughs> 음, 크, 크지 않다는 거. 어, 폭은 한 삼 점 오 정도 되는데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 돼요. 근데 다육이가, 음, 이게 키우다 보면 작아지고 위로 자라잖아요. 그런 거 예쁘게 심기에 딱 좋은 화분이에요. 네, 이거가, 음, 키우다 보면 막 자른 것도 나오고 하잖아요. 이거 화분이 작으면, 음, 물도 잘 들고 배수도 잘 되고 다육이가 일단은 예뻐요. 예, 작아야지 예쁘잖아요. 그 대신 이제 길이길이 길게 했으니까, 음, 그래서 손홍기에서만 있는 화분. <laughs> 네, 그래서 선물도 하시라고, 어, 받침은 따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. 음, 어, 요거는, 어, 랜덤 발송으로 한 분께 세 개씩 보내드릴 수 있어요. 자, 이번에는요, 소자 육, 육종이에요. 이제 제가 이걸 수련으로, 어, 이름을 지었는데요. 제가 다육이 중에 또 수련을 좋아하고, 어, 저한테 그 소자를 쓰셨던 분들, 어, 그 소자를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근데, 어, 겨울이니까 아무래도요, 음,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, 거리대에 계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할 수 있는 화분이에요. 어, 이게 화분이 이렇게 길이가 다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. 어, 이, 라운드하고 요거는 이제 넓으니까 폭, 어, 높이가 높지 않은데 보통은 다 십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, 십, 십, 십이 뭐 다 넘는 것들, 십 센티미터가 넘는 것들 요렇게 제가 이렇게 앉아서 촬영을 해가지고 요게 좀 작아 보이는데, 어, 보통 요 여섯 개가 흙이 거의 비슷하게 들어갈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이 롱은, 어, 폭이 작아서 그렇지, 음, 흙은 그렇게 작게 들어가지가 않아요. 예, 주물럭은 제가 그랬잖아요. 얇게 밀어서 하기 때문에, 음, 흙이 의외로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왜 묵힌 것들 작은 거 씹으시는 분들 있잖아요. 베란다에서, 걸이대에서 자리에 안 차지. 그런 분들한테 참 좋을 것 같아요. 예. 음, 다육이를 좀 전 작게 키우는 걸 많이, 어, 어, 선호하잖아요. 제가. 어, 예쁜 거 보는 게 목적이니까. 네, 그렇게 예쁘게 묵혀진 것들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요 사각화분 긴 거, 요런 거 뭐든지 사각화분에 심어놓으면 다 예쁜 것 같아요. 저는 우리 농장에서 파는 오천 원짜리를 요 소자에 다 심을 수 있을 거예요. 다 심을 수 있어요. 예. 그래서 크게 키우지 않으시는 거, 어, 를 한다면은 요 화분 많이 추천드려요. 웬만한 묵은 것들, 옥대 있는 것들은, 어, 농분에 심어줘야 되잖아요. 묵었으니까, 예, 낮은 분에 심으면은 안 예쁘잖아요. 그럴 때 심는 화분, 이 육종이. 음, 작은 화분도 소복하게 심으세요. 다육이를. 그래야지 예쁘고, 어, 또 안 들어갈 것도 어차피 뽑아서 좀 말렸다가 심으면 웬만한 건 다 들어가요. 예. 그리고 다육은 화분에 맞게 자란다는 거. 크면은 물 덜 들고 작으면은, 어, 작아서 예쁘고. <laughs> 그래서 요, 아, 요번 화분은요, 어, 아까 수련보다 조금 큰 사이즈예요. 요거는. 어, 조금 큰 사이즈. 그러니까, 음, 폭은, 그러니까 길이기도 크고요. 폭도 조금 큰 사이즈. 네. 조금 큰 사이즈들 화분인데, 어, 제가 농장에, 농장에 저, 저한테 묵힌 만 원짜리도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. 군생들이요. 그래서 보통 저한테 중짜를 시키셨던 분들, 어, 중보다 조금 작은 거 심으셔도 될 거예요, 아마. 음. 근데 하여튼 수련보다는 흙이 조금 더 다 들어갈 수 있는 화분들. 네. <laughs> 키우다 보면은, 어, 막 길어지는 거 많아서 요번, 어, 화분들은 조금, 조금 길이가 길게 뺐어요. 네, 좀 길이가 길고, 음, 모아 심을 수도 있고, 예, 이렇게 모아 심을 수도, 라즈베리, 어, 이렇게 또 위로 자란 것들은 폭이 넓은 건 필요가 없잖아요. 모아야 되니까. 그렇지만 흙은 많이 좀 더 길게 뺐죠. 흙은 더 들어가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목대 수형 있는 것들 심을 수 있는 화분. 네. 요, 요 아메치스 화분은, 어, 그런 화분들이에요. 어, 수형 있는 거, 뭐 모여 심는 거, <laughs> 이게 베이비 핑거 이런 거, 이런 것들. 어. <laughs> 제가 이거 지금 자꾸 녹음하는데 카톡이 와요. <laughs> 그래서, 음, 이렇게, 어, 묵은 것들 심는, 조금 묵은 것들 심는 화분, 소자보단 큰 사이즈예요. 네, 그래서 아메치스 육 종, 어, 이렇게, 어, 보-, 보통 저한테 중자, 중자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가 들어갈 수도, 길이 길이 긴 사이즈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. 들어간 것도 있고요. 어, 요번 사이즈는 사 종 온슬로우 사 종인데요. 어, 요거는 좀 큼지막하죠. 네, 그러니까 가로, 가로 세로가 다 십 센티미터가 넘는 화분들이에요. 네, 요것도 폭도 좀 넓은 편이고, 요거는 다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. 하여튼 주물럭이면 이 정도면 좀 큰, 큰 편이에요. 네, 이렇게, 네, 했는데 다 십 센티미터가 넘는 화분들, 제가 이렇게 심어 놓은 것들도, 어, 좀 굵직, 굵직굵직한 걸 심었잖아요. 음, 그래서 이렇게 굵직굵직한 것들을 심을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음, 그러니까 군생들, 큰 군생들 있잖아요. 예, 군생들 이렇게 폭을 보면 보통 이것도 십 센티미터가 넘고, 어, 가로 세로가 다 십 센티미터가 넘는 화분들 이거든요. 음, 그래서 노지나 <laughs> 노지나 키핑하시는 분들, 막 군생, 음, 굵직굵직한 군생, 음, 이게 심을심을 좋은 화분들이에요. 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수제분이다 보니까요. 네, 좀 모양들이 나는 너무 찌글한 거 싫어 그러시면 우리 화분이 제가 많이 찌글찌글하니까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예, 많이 찌글하고요. 예, 막 치다 보면 막 찌글해지고요. 예, 막 그렇기 때문에 누르고 때리고 막 이렇게 해서, 예, 그런 거 싫어하시면 아마, 어, 음, 받았을 때 실망하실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거 좋으신 분들 주문해 주세요.
요거는, 어, 직사각 소자 두 개, 어, 중자 두 개. 예. 어, 다육이는 또 이렇게 직사각으로 심어야 될 게 있어요. 예. 코노 리토스도 괜찮고요. 한 폭이 한 십삼 센티미터? 예. 그리고 이것도 한 십이, 십삼 되고요. 높이가 한 팔 센티미터? 예. 팔 센티미터 되는 거예요. 폭은 한, 이게 이제 직사각이니까 직사각을 마냥 이게 길게 빼지를 못해요. 가운데, 가운데가 막 수축되거든요. 그래서 고, 그거에 맞춰서 나오는 직사각분. 보통 우리, 어, 화분을 쓰셨던 분들은 아마 요 길이가 가늠이 올 거예요. 예, 소자가 있고, 예, 소자는 좀 폭이 좁고요. 어, 하나는 폭이 넓은 거. 예. 그래서 요 폭이 넓은 거는 뭐 군생 좀 큰 것도 심을 수 있을, 있을 거예요, 아마. 파종하는 것도 좋아요. 파종하는 거 리토스 같은 것도요. 이 먼로 오종은요, 어, 이것도 좀 큼지막해요. <laughs> 큼지막하고 뭐든 좀, 어, 나는 작게 심는 게 힘들어. 나는 군생이 좋아. 큰 군생이 좋아. 막 이런 창 많이 키우시는 분들, 어, 한테 필요한 사이즈. 어, 창도 이제 사각에 또 많이 심고, 또 요거는 동그란 거가 두 개 들어가, 좀 찌그레요. 하나는 바, 바구니처럼 되어 있고, 하나는 좀 동그랗고, 세 개는, 어, 사각이고 이렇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심어놓은 거 보면 완전 군생도 심어놨잖아요. 이런 정도를 심을 수 있는 사이즈. 네. <laughs> 근데 요거는 다섯 개예요. 그래서 창 같은 것도 심으셔도 되고, 이렇게 풍성풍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, 네. 그런 거 심는 사이즈예요. 이렇게 다섯 개가, 어, 어, 먼로, 어, 오 종 세트예요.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바구니처럼 되어 있는, 음, 하고요. 음. 그래서 창 같은 거, 어, 많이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. 오 종 세트 먼로 오 종이 있어요. 자, 이번에 마지막 라울 이 종. 특대 사이즈죠. 저한테는 큰 거, 라울 같은 거는 하나쯤 크게 키우고 싶은 거 있잖아요. 예. 라울도 그렇고 뭐 메비나도 그렇고 룬데리도 그렇고 막, 어, 이렇게 크, 키우다 보면 너무 예뻐가지고 막 화분 많이 늘릴 수 없고, 이렇게 하나, 어, 나는 이렇게 소박하게 크게 키우고 싶어 하는 것들이 있는, 예, 그런 거예요. 예. 그런 거 심으면 좋을 화분이에요. 크죠? 예. 저 이렇게 라울 심어 놓은 거 보면은 크잖아요. 이렇게. 그런 거 하나쯤 심어 놓을 수 있는 택배 사이즈 이 종, 라울 이 종이 있어요. 음, 또 이렇게 막 여러 개 키우다 보면 나중에 모으고 싶잖아요. <laughs> 그런 거 심을 수 있는 화분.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